영국 축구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을 영입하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 세계 축구 팬들과 전문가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걸 해낸 거죠? 라는 반응이 쏟아지는 가운데 맨시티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계약으로 평가받는 3,720억 원 규모의 이적이 단 2시간 만에 체결된 이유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리버풀과의 경기에서 0대4로 대패하고 이어서 애스턴 빌라에게 1대2로 패배하면서 연속 두 경기에서 충격적인 패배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잉글랜드 리그컵 결승 진출에 실패했고 FA컵에서도 탈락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 이러한 성적 부진 속에서 다니엘 레비 회장은 팀의 재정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손흥민을 이적시키겠다는 강한 결심을 보였으며 이는 그의 이적 가능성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9년간 토트넘에서 활약하며 팀의 상징적인 선수로 자리 잡았지만 토트넘은 그에게 충분한 대우를 하지 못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구단은 오랜 기간 동안 임금 지급이 지연되는 문제를 겪었고 재정적으로 보수적인 운영을 지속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손흥민은 여러 차례 불공정한 대우를 받아왔으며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를 원하는 빅클럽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레알 마드리드, 파리 생제르맹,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등 유럽의 명문 구단들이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였으며 결국 맨시티가 가장 빠르고 확실한 계약을 체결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특히 맨시티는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3,720억 원이라는 막대한 금액을 투자했으며 이 계약은 구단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이적 계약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원래 토트넘과 재계약을 원했지만 구단의 태도는 애매모호했습니다. 지난 1월 8일 토트넘은 돌연 손흥민과의 계약을 1년 연장한다고 발표하였으며 이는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손흥민의 자유 이적을 막고 다음 이적 시장에서 거액의 이적료를 받기 위한 전략을 취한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팬들과 언론의 강한 비판을 불러왔으며 손흥민이 불공정한 계약을 강요받았다는 주장까지 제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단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결국 맨시티로 이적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놀랍게도 이 계약은 단 2시간 만에 체결되었으며 이는 이적 시장에서 유례없는 속도로 진행된 협상이었습니다.
맨시티는 손흥민의 영입을 위해 기존의 계약 조건을 완전히 초월하는 금액을 제시했으며 이에 따라 토트넘도 최종적으로 협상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손흥민의 영입에 대해 우리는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을 영입했다. 손흥민은 팀에 엄청난 에너지를 가져다 줄 것이며 우리는 그와 함께 더 많은 트로피를 들어 올릴 것이다 라고 극찬했습니다. 또한 맨시티의 팬들은 손흥민의 합류에 열광적인 반응을 보이며 그가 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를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맨체스터 시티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며 팀의 핵심 공격 자원으로 활약할 예정입니다. 과연 그는 프리미어리그의 새로운 전설이 될 수 있을지 전 세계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자타공인 토트넘의 전설입니다. 그는 2015년 여름 이적 시장을 통해 토트넘에 합류하였습니다. 이후 10년 동안 토트넘은 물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를 대표하는 공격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손흥민은 2016에서 2017 시즌부터 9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달성하였습니다. 이 기간 동안 손흥민은 2021에서 2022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공동 득점왕을 차지하며 23골을 기록하였고 2020년 국제축구연맹 푸스카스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과 푸스카스상 모두 아시아 선수 최초이자 현재까지 유일한 기록입니다. 또한 2023에서 2024 시즌부터 토트넘의 주장으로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분위기는 심상치 않습니다. 토트넘은 불과 나흘 사이에 두 개의 대회에서 탈락하는 아픔을 경험하였습니다. 토트넘은 7일 영국 리버풀의 안필드에서 열린 리버풀과의 2024에서 2025 시즌 카라바오컵 준결승 2차전에서 0대4로 완패하였습니다. 토트넘은 지난달 준결승 1차전 홈 경기에서 1대0 승리를 거두며 기선을 제압하였습니다. 이날 비기기만 해도 결승에 오를 수 있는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합계 1대4로 패배하며 안필드에서 악몽과 같은 경기를 치렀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2007에서 2008 시즌 리그컵 우승 이후 17년 만에 우승 도전이 물거품으로 돌아갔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왼쪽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대했던 득점은 없었습니다. 슈팅이 상대 골대를 맞고 튕겨나오면서 아쉬움을 삼켜야 했습니다. 과거 토트넘에서 뛰었던 제이미 레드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선수들에게도 일정 부분 책임이 있습니다. 나는 손흥민이 주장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팀을 리드하는 모습을 본 적이 없습니다. 팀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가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까? 라고 혹평하였습니다. 토트넘은 10일 영국 버밍엄의 빌라파크에서 열린 애스턴 빌라와의 2024에서 2025 시즌 잉글랜드 축구협회컵 32강전에서도 1대2로 패배하였습니다. 토트넘은 카라바오컵 준결승에서 리버풀에 막혀 결승 진출이 좌절되었으며 FA컵에서도 32강에서 탈락하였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역시 왼쪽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하였습니다. 그는 풀타임을 소화하며 득점을 노렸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유효 슈팅 1개만 기록한 채 경기를 마쳤습니다. 무엇보다 전반 23분 결정적인 기회를 놓치면서 질타를 받았습니다. 영국 언론 익스프레스는 손흥민에게 평점 4점을 부여하며 감독에게 무임승차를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최근 다른 선수들은 감독에게 공개적으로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라고 평가하였습니다. 손흥민은 연이은 부진 속에서 매각 고려 대상으로 언급되기까지 하였습니다. 기브미 스포츠는 토트넘은 현재 매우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전면적인 개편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방출을 고민하며 선수단 개편을 신중하게 검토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손흥민은 수년간 토트넘의 아이콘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손흥민의 이적 가능성을 두고 열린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계약을 1년 연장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큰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손흥민 매각은 의심할 여지 없이 가장 큰 결정이 될 것입니다. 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손흥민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21경기에서 6골 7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 팬들은 소셜미디어 상에서 손흥민을 비판하는 글을 남겼으며 그 내용을 살펴보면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그리고 골잡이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마티스텔과 손흥민의 멘탈 차이는 엄청납니다. 손흥민은 항상 패배하는 팀을 이끌었고 다른 선수들도 자연스럽게 그런 태도를 따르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지만 주장감은 아닙니다. 토트넘이 아직도 리더십을 갖춘 선수를 영입하지 않은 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다른 팬은 손흥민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 중 한 명이지만 그의 경기력 저하를 지켜보는 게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이제는 주장 자리는 물론 선발로도 나서는 게 적절하지 않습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토트넘이 올여름 대대적인 전력 개편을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손흥민의 거취 문제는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